빡센가요? <laughs> 네, 어제도 되게 신나게 갈리고 왔는데 아 이게 진짜 너무 힘들어요. 제 고삼 때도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요즘 녹용을 챙겨 먹거든요.
도쿄.
맛있더라고요. 아, 한약의 힘이 이런 건가? <laughs> 싶기도 하고 공부 때문에 체력이 다 힘든 적이 고삼 때보다 심한?
수의대 일단 본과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저희도 중간 기말을 치거든요. 시험 자체는 이십일 학점 꽉꽉 채워서 듣고 실습이랑 이론 수업 엄청 많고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열두 시 반까지 수업 네 시간 하고 오후에 실습 오후 다섯 시, 여섯 시까지 그게 기본으로 운영되는 시간표고 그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다 똑같이 진행되고 약간 고등학교처럼 강의실에 한 학년이 다 있으면 교수님이 바뀌어가면서 수업을 하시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요. 시험은 보통 한 학기에 열두 번에서 열다섯 번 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는 그 성적을 매겨가지고 과를 나누진 않다 보니까 경쟁이 많이 빡세진 않은데 양 자체는 다 동물을 다양하게 배워야 돼서 하다 보면 끝도 없는?
그죠. 음. 이게 약간 무슨 말인지 공감이 되는 게 우리는 솔직히 사람의 뭐 해부학, 생리학 이런 것만 배우면 되는데 동물 해부학 다 다르잖아요, 솔직히.
음.
저는 이제 학부를 졸업을 했으니까 예, 좀 그걸로 비교를 하면 전 학부 때 많이 들었던 게 이십사 학점이었거든요.
비교가 되네요. <laughs>
제일 많이 들었던 게.
음.
근데
그것도 빡세죠.
어.
그죠, 그것도 좀 빡세긴 했는데 여기는 체감상 한 삼십에서 사십 학점?
음.
치과 과를 받아서 가니까 여기만 배울 거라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이- 다 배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가장 크게 달랐던 점이 아닌가.
아, 실망했다.
아니, 이거 저는 좋았어요. 아무래도 이제 의학 계열을 좀 전반적으로 희망을 했고 의학 자체에 대한 공부를 하고 싶다는 열망도 있었어가지고 좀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오히려.
음, 음. 막상 와보니까 이 양이 왜 이렇게 늘어날까?
<laughs> 그쵸, 그쵸.
네, 그게 좀 달랐다, 내 생각과.
음.
이 양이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그죠?
맞아, 양이 너무 많아.
네, 이건 진짜 어떤 의학 계열이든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저는 또 거기에 하나 더 못해서 아쉬운 거는 예과 때 너무 그 전공 관련된 공부를 많이 못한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어.
본과 와서야 이제 수의학 관련된 학문을 배우거든요.
음,
그래서 그걸 좀 이렇게 나눠서 배우면 덜 힘들지 않을까? 본과 때?
음.
약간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힘든 게 좀 길어지는 걸 수도 있죠.
아,
그러니까 오래 맞을 바에는 그냥 어,
<laughs> 한 번에 몰아서.
세게 세게.
어 세게. 있으신가요?
동기들 몇 명이랑 같이 한강변이나 풍경 좋은 카페 가가지고 실습 없는 날에 힐링하면서 수업을 들으면 좋더라고요.
아,
근데 그게 좀 괜찮았던 네, 에피소드인
음.
어,
음.
것 같아요.
약간 비 오는 상황 속에서 춤출 줄 아는
어, 어.
뭔 얘기하나 했어. <laughs> 평창에는 산업동물 임상교육연수원이라고 젖소를 이제 교육용으로 좀 이렇게 몇 마리 모셔다 놓은 애들이 있는데 저희가 본과 일 학년이랑 삼 학년 때 실습을 가서 직장 검사로 소 항문에 손을 넣어서 검사하는 것도 하고 일 학년 때 갔을 때 일 박 이 일 일정으로 가서 거기가 약간 수련원 같이 이렇게 숙소가 있어요. 다 같이 술도 마시고 평창이니까 되게 밤하늘의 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술 먹고 취해가지고 시멘트 바닥 이렇게 누워서 별 보고.
어, 아, 진짜 낭만이지
네.
낭만.
이게. 이게 낭만이지.
이게 낭만이지.
그렇네요.
수의대 가고 싶은데.
<laughs> 그렇게 듣는데, 어,
<laughs> 그죠, 그죠.
약간 희망편, 희망편.
듣는데 자꾸 연관해서 약간 낭만 뺏기다 보니까 <laughs> 내가 뭘 본 거지? <laughs>
그 치과라는 과를 받아서 입학을 하니까 의대 같은 경우는 과가 한 스무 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원하는 과를 가려면 좀 성적 경쟁이 좀 치열하잖아요.
음.
여기는 그런 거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분위기가 좀 서로 같이 도와가지고 잘 마무리하자 이런 분위기가 좋아서 그게 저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 느끼고 있고, 실습이 많은 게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뭔가 좀 있어 보이고 의사스러운 걸 좀 할 수 있으니까 그 두 가지가 좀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명확하게는 동물을 많이 볼 수 있다. 내가 동물을 좋아한다면 더더욱 기쁜 일이 될 거고, 물론 보호자분들이 계시니까 사람을 아예 상대하지 않는 직업이진 않는데 그래도 직접 진료를 보는 대상은 동물이니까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덜할 수도 있겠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근데 아예 없진 않습니다. 결국 돈 내는 사람은 보호자분들이시니까. 이건 잘라주세요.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아플 때 도와주는 게 진짜 감사한 일이다. 근데 그 감사한 일을 할 수 있는 권리를 저한테 주시니까 그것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그거 말고는 딱히 떠오르는 게 없어요.
저는 의대의 장점이라고 생각한 게 약간 동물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막 천만 원짜리 수술을 하면 얘를 살릴 수 있다라고 하면 솔직히 동물이면 이렇게 꺼려질 수도 있잖아요.
음.
뭐 이렇게 경제적인 상황 때문에.
음,
뭐 예를 들어서 소나 돼지 이런 친구들은 그 얘 몸값보다 수술 비용이 더 비싸면 솔직히 수술 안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그게
근데 사람이면 돈이 얼마 들던 간에 살리잖아요. 그로 인해서 뭔가 발전할 수 있는 기술도 적용해 볼 수 있는 의학적인 기술도 더 많을 테고 그런 기회 자체가 좀 더 많지 않나.
그죠.
연구 쪽으로든 임상적으로든.
음.
마이수는 들어가서 뒤져봤는데 예과에 한 학기당 약 삼백만 원이고 본과 한 학기당 사백오십만 원 정도 해서 육 년 다 합치면 오천만 원? 그래서 제가 이걸 계산해보고 굉장히 현타가 왔습니다. 오천만 원. 약간 아찔하더라고요.
예과 때 삼백이고요. 저희도 본과 때 오백입니다. 한 학기에. 치대가 좀 빡세다고 들었는데.
그죠. 그 예과에서 오신 분들이랑 치전으로 오신 분들이 똑같이 대학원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대학원으로 비용을 내요.
음.
그래서 한 학기에 팔백오십만 원. 그러면 본과 다 끝나면
아, 안 돼. 아, 안 돼. 사실 그냥 의과대학 졸업을 하고 이제 전공의를 거치면은 여러 과가 있어요. 뭐
소아과, 정형외과, 정신건강의학과, 흉부외과, 비뇨기과, 마취통증의학과, 영상의학과.
엄청 많으니까 정말 다양하다. 또 이거 말고도 더블유에이치오 아니면 보건복지부 갈 수도 있고 의학 전문 기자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어디든 의학을 접목시켜서 할 수가 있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저는 빨리 일단 나가서 임상 현장을 가고 싶고, 이제 봉사에 좀 관심이 많아서 지금도 치대에서 봉사 동아리를 두 개 들어가 있는데 환자들 보면서 좀 보람도 느끼고 그런 네, 삶을 살고 싶습니다.
저는 임상 분야 수의사가 되고 싶고 동물은 아직 못 정했습니다. 개, 고양이도 좋지만 소 같은 큰 동물도 좀 더 배워보고 결정을 하고 싶어서 어쨌든 임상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별로 동물 좋아하는 마음이 크고 뭔가 그걸 좀 넘어서 내가 적극적으로 뭔가 아픈 친구들한테 어떤 걸 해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는 친구들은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좋아하는 생명을 치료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의미가 깊은 것 같고, 구체적으로 어떤 걸 하고 싶은지 몰라도 그런 막연하게 동물이 좋다라는 마음으로 와도 다양하게 경험해보고 공-, 고민해볼 기회가 있으니까 와서 결정해도 늦지 않지 않을까.
네, 외과 계열이니까 손을 많이 쓰- 쓰잖아요. 실습도 많고 만들고 이렇게 좀 섬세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오면 되게 적성에 잘 맞을 것 같고, 그리고 오시는 분들이 이제 물론 이제 다른 계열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본과 공부에 대한 어떤 막연한 두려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사실 혼자서 하면 하기 정말 힘들어요. 근데 동기들이 서로 많이 도와주고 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도와가면서 하면 충분히 다 잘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담감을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그거 하나인 것 같아요. 그냥 평생 의사로 살아도 괜찮을까?
음.
라는 생각 한 번쯤 해봤을 때 어, 괜찮겠는데? 라는 마음 들면은 한 번쯤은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어떤 학과든 빡센 건 마찬가지지만 제가 그 학과에 대한 애정도도 느끼고 낭만도 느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되게 좋았는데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재밌게 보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안녕. <laughs>
제 고향은 부산입니다.
전 서울입니다.
전 대구입니다.
어, 다 다르... 어, 이거 무슨 노래 있지 않나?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서울대전, 대구, 부산 찍고.
슈퍼맨! 아, 슈퍼맨! 야, 동년배네. 아이, 뭐.
정신 차리고 본인 입학 성적 말해주세요.
아, 맞다. 말해야 되는구나.